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채무자 해외 이주 시 추심 방법. 채무자가 해외로 이주한 경우 국내에서의 일반적인 채권 추심 절차로는 강제 집행이 어려워지므로 우선 채무자의 국내 재산을 신속히 가압류 또는 압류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채무자의 해외 체류지와 재산 현황을 파악해야 하며 국가 간 사법공조 제도를 활용하거나 국제 민사재판 절차에 따라 판결의 승인 및 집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국가는 한국 법원의 확정 판결을 승인하지 않기 때문에 현지 법원에서 별도의 소송을 제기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또한 채무자가 해외로 송금하거나 은닉한 자산이 있는 경우 금융거래 추적을 통해 자금의 흐름을 밝혀내는 것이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 국제자산 추적 절차와 현지 법률 전문가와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해외 이주 채무자에 대한 추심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국제법, 외환거래법, 민사집행법 등 복합적인 법적 검토가 요구되므로 전문가 조력을 받아 전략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